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물두멍에 물을 채우라라는 제목으로 성막강해 마흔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성막을 공부하는 것은 뭐 이론적으로 깨닫는 것보다는 우리 안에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 또 성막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만들어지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번제단 다음에 바로 앞에 있는 것이 이제 물두멍이고, 또 물두멍 바로 앞에 성소, 회막이라고 하죠. 성소, 또 그 안에는 지성소가 있는데, 이 물두멍에서 제사장들이 항상 제사를 마친 후에 손을 씻고 또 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도 손을 씻는 그런 장소가 바로 이 물두멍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물이라고 하는 것에는 굉장한 특별한 의미가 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에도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그 하나님 말씀으로 만물을 지으셨는데, 그 만물을 분석해 보면은 주요 구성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지구의 환경도 보면 어떻습니까? 윗물과 아랫물이 있죠. 윗물이 있고 아랫물이 있는데, 윗물은 수증기처럼 눈에 하늘처럼 보이지만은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위에도 전부 다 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물, 땅과 바다가 갈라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바다가 이 땅에 있잖아요. 노아의 홍수 때 보면은 윗물이 막 터져버리고 또 아래에 있는 물도 터져버리는 바람에 홍수가 삽시간에 전 세계를 뒤엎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우주 만물도 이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그 환경도 이렇게 윗물과 아랫물로 되어 있고, 또 인간의 육체도 보면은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인간의 육십 퍼센트, 우리 몸의 육십 퍼센트가 물이라고 하죠. 그만큼 우리 인간도 다 물로 되어 있고, 또 식물이나 동물도 다 물이 들어있고, 이처럼 물을 구성 요소로 해서 만들어진 것들은 결국은 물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도 우리가 갖고 있는 물의 한 십이 퍼센트가 부족하게 되면은 죽는다고 해요. 우리도 물이 굉장히 필요한 그런 존재고, 모든 만물들이 생존을 위해서는 이렇게 물이 기본적으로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처럼 세상 모든 만물이 주요 구성 요소인 물 없이는 살 수 없듯이, 즉 이 얘기는 우리 영혼도 우리가 나온 근본 영이신 하나님과 그의 말씀이 없이는 살 수 없다. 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없이는 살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바로 나도 하나님 말씀 없이는 살 수 없다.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없이는 살 수 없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만물의 생명을 구성하는 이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물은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데도 절대적인 역할을 합니다. 구약시대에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회막들의 물두멍이 있었다는 것은 물의 그런 특별한 의미를 잘 드러냅니다. 번제단과 회막 사이에 놓여있는 물두멍에는 반드시 물을 담아두어야 했습니다. 제사장이 번제단에 가까이 가서 제사를 지낼 때도 수시로 수족을 씻어야 했으며 회막에 들어갈 때도 반드시 씻고 들어가야 죽음을 면했습니다. 이만큼 물두멍은 반드시 비치되어 있어야 되고 거기에다가 물을 항상 담아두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물은 곧 생명을 의미합니다. 구약시대 성막들에 있던 물두멍은 하나님 말씀으로 깨달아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인류의 죄를 사해 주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야 하는 것을 예표하는 장소입니다. 또 물두멍은 물로 씻음으로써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열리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물두멍에는 많은 제사장이 언제나 손발을 씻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 물을 충분히 담아 두어야 했습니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씻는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날 교회에서도 하나님 말씀이 항상 충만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성령의 역사가 마치 물두멍에 물을 담아두듯이 성령의 역사가 충만해야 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교회 안에 언제든지 충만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성령의 역사, 예수의 보혈, 이런 것이 없다라고 하면은 생명을 상실한 교회와 같다. 오늘 말씀처럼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항상 이 교회가 거룩하다는 거죠. 말씀으로 깨끗해진 교회, 그리고 또 세속에 물들지 않은 교회, 깨끗하다라고 하는 말은 성령이 전을 삼고 계신다라는 그런 뜻인데, 교회는 성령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내 안에 예수의 피의 공로로 죄사함 받고 그 죄사함에 있는 자에게 누가 임하십니까? 바로 성령이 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거룩하다고 인정해 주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할 때 그렇게 거룩하게 되고, 그런 교회가 어떤 교회라고요? 바로 영광스러운 교회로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겁니다. 항상 이 교회는 사람의 수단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십니다. 어떤 교회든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그 교회를 세우시고 또 성령의 감독자를 또 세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이 바로 교회인데, 사람의 수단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예루살렘 교회도 하나님이 세우셨고 또 안디옥 교회도 세우셨습니다. 초대교회를 다 세우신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 안에는 반드시 하나님 말씀, 성령의 역사, 예수의 보혈, 이런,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 가득 차 있어야지만이 물두멍에다가 물을 채워 놓으라고 한 것처럼 교회 안에도 이것이 다 채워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양식을 삼을 수 있어야 되고, 또 항상 성령의 역사가 재현 없이 나타나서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불가능한 문제도 해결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피의 공로 의지해서 회개하고 거룩해졌다는 확실한 증거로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도 받고 또 성령의 열매도 나타나고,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교회가 운영이 되죠. 교회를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를 전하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수의 증인이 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 받아야지만이 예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지만이 전도도 되는 거고, 또 전도에서 많은 영혼들을 데려와서 그들을 양육시키고 또 섬기는 것도 성령이 아니고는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우리는 그 역사로 충만해야 된다. 그리고 와서 다 뭘 만나야 됩니까? 예수의 피를 만나야 되는 거죠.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의 피가 없이는 나는 도저히 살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라는 고백이 나와야 되고, 그럴 때 거룩해지고 또 우리가 영광스러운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인간의 진정한 목적을 찾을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바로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깨끗한 곳이다, 거룩한 곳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자, 성경 속에 보면은요, 물에 관한 의미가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면은 이 과연 물은 뭐고 성령은 무엇일까? 성령은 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또 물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했을 때 이 과연 물이 무엇인가? 성경에서는 이 정확하게 딱딱딱 떨어지지는 않아요. 여러분도 아마 성경을 이렇게 깊이 읽어보시면은 모든 문제 가운데 어떤 부분은 뭐 딱딱 떨어지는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단들을 가만히 보세요. 이단들이 성경을 가르치고 미혹하는 이단들을 보면은 이 하나님 성경 말씀을 딱딱딱 떨어뜨려요. 결국은 뭐냐면은 자기네들이 그렇게 성경에 있는 여러 가지 사실들을 딱딱 끼워 맞추다가 결국 뭐 어디로 끌고 가는 거예요. 자기들이 만든 교리로 끌고 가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계속 끼워 맞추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자기네들이 세운 교주가 바로 메시아다, 교주가 바로 성령이다, 이런 식으로 끼워 맞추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다 이렇게 끼워 맞춥니다. 그러면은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거기에 그냥 미혹당하는 거예요. 이렇게 신통하게 그냥 성경이 딱딱 떨어지네, 야, 내가 몰랐던 말씀인데, 지금까지 배워보지 못한 말씀인데, 그러면서 사람들이 거기에 미혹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어떤 면에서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부분도 사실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지가 않아요. 자, 여기서 물도 어떤 의미에서는 여기 보면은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그러니까 말씀이 또 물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있고, 또 여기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이십 절에 보면, 이십일 절에 보면은 뭡니까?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침례라. 침례도 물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라고 하는 말이, 물과 물이 뭐냐? 바로 하나님 말씀으로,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의 피의 공로를 만나서 거듭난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고, 또 성령의 충만함을 받음으로 인해서 내가 완전히 거듭남을 경험하는, 성령으로 거듭난, 이걸 말하는 것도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이 물이 바로 침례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신앙 고백 없이는 절대로 우리가 거듭날 수 없어요. 우리가 복음을 듣고 나는 죄인입니다. 바로 내 죄를 담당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이 바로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 바로 침례인데, 그 침례와 함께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물은 또 그런 의미가 있고, 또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이 예수님께서 주고자 하는 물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말씀이라고 했을 때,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생명이라고 할 때 그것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것을 양식을 삼아서 이 땅에 사는 동안 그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양식이 어떤 양식입니까? 우리를 영생하게 만드는 양식이죠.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목적이 뭡니까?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다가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사는 게 우리의 신앙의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생이 우리의 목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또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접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영생하기 위한 양식이 되는 거예요. 여기 말씀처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바로 하나님 말씀이고 그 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다 하나 나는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자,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이제 발을 막 씻기려고 하니까, 아, 안 됩니다. 제가 어떻게 감히 주님께서 제 발을 씻길 수 있겠습니까? 안 된다. 내가 네 발을 씻겨야지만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갑자기 베드로가, 아, 그러면은 발뿐만이 아니라 온몸 전체를 다 씻어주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말씀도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어떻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인해서 죄사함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모든 원죄, 아담 하와의 범죄로 인한 원죄가 해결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온몸을 다 씻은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제는 뭘만 씻으면 되는 거예요. 손발만 씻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의 자범죄를 말하는 겁니다. 물두멍도 바로 앞에 뭐가 있었어요? 번제단이 있었죠. 먼저 죄를 용서함 받고 하나님께 그 제사를 드림으로 용서함 받았어요. 이제 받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또 내가 짓는 죄에 대해서 우리는 회개해서 깨끗이 씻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의 피의 공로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원죄, 아담이 지은 그 죄로 인해서 인한 저주와 멸망, 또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온몸을 다 씻은 것과 똑같은 거예요. 이제는 매일매일 손과 발이 또 더러워지기 때문에 나의 자범죄로 인해서 그거를 계속 이제 씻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아, 이게 죄구나 라고 또 매일매일 씻어내는 그런 삶이 필요하다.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은 깨끗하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우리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고요. 또 오늘 말씀처럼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한다. 그러니까 말씀 자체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또 예수 그리스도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를 깨끗하게 한다. 우리의 죄를 짓지 않도록 사전에 방지시키는 게 바로 어떤 누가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내가 아는 만큼 죄를 사전에 차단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거룩하게 할 수 있는 게 하나님 말씀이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다. 또 디도서 삼 장 오 절에 보면은요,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중생이라고 하는 게 거듭나는 거죠. 거듭나는 것도 바로 이렇게 물로 씻는다라고 하는 의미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깨끗해지는구나, 거룩해지는구나, 그리고 또 성령으로 우리가 새로워진다라고 하는 그, 그런 테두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또 물은 바로 우리의 신앙 고백, 침례를 이야기한다. 이렇게 성경 속에서 물의 의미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과 성령 이렇게 얘기했을 때 물속에는 하나님 말씀, 또 물속에는 또 침례라고 하는 신앙 고백도 들어가고 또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까지도 다 포함이 되고 있다. 이렇게 우리는 물에 대해서 의미를 잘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영적인 기갈이 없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이 물에 대한 얘기가 계속 이어지면서 성경은 마실 물이 없고 먹을 음식이 없는 기갈의 때가 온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실 물이 없고 먹을 음식이 없는 기갈. 기갈 자체가 뭡니까? 어, 배고픔. 그러니까 그 먹을 게 없는 그런 상태. 그리고 또 물이 없는 그런 상태. 그게 바로 기갈입니다. 기갈이 그런 때가 온다라고 했는데, 이 아모스 선지자가 한 예언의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의 날이 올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아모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십삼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달려 왕래하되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피곤하리라. 아멘. 자, 이제 그 하나님께서 기근을 보내는데 양식이 없어서 주리는 그런 기근이 아니라 또 물이 없어서 갈함이 아니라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그런 기갈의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자, 구약 시대에는 항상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들려주시고 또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지 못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결국은 구약의 말라기 이후로 침례 요한 때까지 거의 뭐 몇백 년 동안 하나님 말씀이 없는 그런 암흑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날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 날이 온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가보니 거기에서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하나님 말씀을 찾아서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먼 거리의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있죠. 우리 연세중앙교회도 굉장히 먼 거리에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은 많은 교회들이 있잖아요. 그분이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교회를 거쳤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생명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먼 거리도 마다 않고 오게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날 이렇게 아파트 단지에 많은 교회들이 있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가까이 교회가 있다라고 해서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 영혼의 만족을 누리는 곳으로 교회를 찾아간다는 겁니다. 그 부분, 그런 면에 대해서는 사실은 잘못된 부분도 있기는 해요. 내가 원하는, 내가 듣기 원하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곳으로 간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그런 교회를 가기를 원한다, 이런 뜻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하여튼 사람들은 내 영혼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교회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진정으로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 신앙인이라고 한다라면 우리가 듣기 좋은 말씀만 듣기 위해서 교회를 선정, 선택한다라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사실은 교회에서 항상 나에게 좋은 이야기만 해주, 해주면은 그게 좋은 교회입니까? 아니죠. 정확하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있어야 되고, 또 내가 듣기에는 내 육신으로는 불편할지 몰라도 그 말씀을 들을 때 내가 나의 안에서 회개가 일어나고 내가 깨닫지 못했던 그런 죄를 깨닫게 해준다라고 하면은 그것이 내 영혼을 살리는 그런 교회가 되는 거죠.
우리는 그런 교회를 찾아야 되는데 오늘날 그런 교회를 찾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없어 배고프고 목마를 때가 올 것이다. 지금도 이 시대에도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해서 기갈의 때를 맞이하고 있다. 근데 이게 예수의 피의 공로가 없어서 기갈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지금 시대에는 마음만 먹으면은 어, 충분히 많은 설교를 들을 수 있고 또 이렇게 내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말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런데 어떤 기갈이냐면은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으려는 사람이 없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는 기갈이라는 거예요. 자, 담임 목사님의 그 설교 중에서 가끔 표현하는 게 바다 속에 있는 멸치가 목말라 죽는다라고 하잖아요. 자, 멸치가 입만 벌리면은 엄청나게 많은 물도 먹고 바다에 있는 영양분을 다 섭취할 수 있는데 입을 꽉 다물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닷속에 있는 멸치 고기를 할지라도 죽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날 아무리 많은 생명의 말씀이 있고 또 쉽게 우리가 접할 수 있고 맘만 먹으면은 얻을 수 있는 그런 생명의 양식을 내가 입을 꽉 닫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리 좋은 말씀이 있어도 내 영혼을 살릴 수 없고 그냥 죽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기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있는데 그 말씀을 내가 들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을 듣기는 듣되 내가 원하는 것만 듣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만. 우리가 보면은 광고 시간에도 보면은요, 광고를 그렇게 많이 해도 자기에게 필요한 것만 쏙 듣고 나머지는 아예 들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기억을 못 해. 아무리 광고를 많이 해도 내게 필요한 광고만 쏙 듣고 나머지는 전부 다 언제 그런 광고를 했었지? 뭐 광고뿐만이 그러겠어요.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죠. 주일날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면은 대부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런 오류를 범하죠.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데 어느 순간에 가서 자기에게 해당되는 성경 말, 그 오늘, 오늘 말씀에 한 구십구 퍼센트는 제껴놓고 일 퍼센트 거기에 나, 내가 해당되는 말씀이 있다라고 해서 막 은혜 받고 거기서 막 통성기도하고 끝나고 나서 아, 나 오늘 말씀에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건 굉장히 이기적인 거예요. 그 말씀이 전부 다 내게 되어야 되는데 나에게 해당되는 것만 아, 이게 은혜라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아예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우리 안에도 말씀의 기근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같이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내가 은혜 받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이미 나는 말씀의 기갈 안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강단에서 전하는 말씀이 들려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요, 이거는 심각한 문제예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게 다 들은 말씀이고 내가 다 아는 말씀이고 아, 뭐하러 저렇게 반복하시나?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부터 우리 안에 뭐가 일어나는 겁니까? 바로 영적인 기갈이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내 영혼이 메말라요. 아무리 교회에 와서 앉아있고 연세중앙교회, 뭐 동탄연세중앙교회, 아, 나는 이렇게 이 교회에 다니고 있어라고 하지만은 정작 자기는 태평양의 멸치가 목말라 죽는 것처럼 아무리 풍성하고 좋은 말씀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은혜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영적인 기갈이 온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이러한 기갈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폭포수처럼 쏟아져가지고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내 안에 생명처럼 흘러나와야지만이, 그래야지만이 다른 사람에게도 그 은혜를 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까지 은혜가 흘러넘치는 그런 말씀의 부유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날 교회는 존재하지만은 종교적 의식으로 충만하고 또 살아계신 주님의 역사는 간 곳 없고 또 거룩함은 상실해 버렸습니다. 기갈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도 그런 사람들끼리 모인다는 거예요, 이제는. 아, 그냥 육신의 때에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인생의 어떤 성공을 위해서, 그런 목적을 위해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영생이라든가 뭐 회개, 예수의 피 이런 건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우리 자녀들 잘 되고 또 이 세상에 성공하고, 아, 그런 말씀만 듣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끼리 다 모입니다. 모여. 그런 사람들끼리 모이다 보니까 점점 점점 그런 말씀만 있다 보면은 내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기능은 교회가 상실해 버린다는 거예요. 교회는 사실은 말씀을 들을 때 좀 마음이 불편해야 돼요. 내가 듣기 싫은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진정한 내 영혼을 살리는 소리인데 우리는 그런 소리는 들으려고 하지 않죠. 그러니까 자꾸만 교회에 와서도 듣기 편한 소리, 나의 육신의 어떤 위안을 주는 소리, 위로하는 소리, 그런 것만 들으려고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교회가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린 그런 기갈의 상태로 된다는 겁니다. 우리 동탄 연세중앙교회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의 그 생명이 넘쳐나는, 전혀 우리에게 기갈이 없는 그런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기갈이 지속되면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완전한 기갈의 때가 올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왕성하던 나라의 현재의 교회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미국이나 영국이나 독일이나 한때 기독교의 중심이었던 그런 나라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또 성령의 역사가 막 일어났던 그런 나라들이 지금은 완전히 말씀이 없는 기갈 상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오히려 우리나라 같은 나중에 믿게 된 나라가 이제는 영국이라든가 이런 나라에 아주 뭐라고 해야 되나요? 역선교라고 하나요? 이제 우리가 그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해야 될 그런 판이 된 거예요. 그게 바로 기가, 완전한 기갈의 때가 왔다는 겁니다. 교회가 이제는 점점 없어져 버리고 있던 교회도 예식장으로 바뀌고 또 어떤 곳은 이단들이 쓰는 그런 장소로 바뀌게 되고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한국 땅에 있는 교회가 살아나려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말씀의 기갈이 오지 않게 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이하에 내 살을 받아 먹어라, 내 피를 받아 마셔라 라고 하신 예수의 살과 피, 즉 생명의 양식이 충만하여 영원히 기갈이 없게 해야 합니다. 아멘. 이게 우리 교회의 사명인 거예요. 교회 안에는 항상 이렇게 예수의 살과 피, 그 생명의 양식이 충만해야 된다는 겁니다. 영적인 사람은 기도하지 못하면은 기갈을 느낀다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기도의 분량이 있는데 이만큼 기도하지 못하면은 자기 스스로가 갈급함을 느낀다는 거죠. 영혼의 갈급함을. 이런 기갈은 굉장히 좋은 기갈인 거죠. 이런 걸 느낀다라고 하는 것은 또 충성 못하고 감사 못하면 기갈이 듭니다. 아, 뭔가 이게 내가 더 충성했어야 되는데, 더 감사해야 되는데, 그런 아쉬움을 내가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복입니다. 그리고 또 예배를 못 드려서 기갈이 들고 말씀을 못 들어서 기갈이 듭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자기가 기갈 든 것을 느끼기에 그것을 해결하려고 새벽 예배에 나오고 철야 기도도 합니다. 이것은 사모함에서 생기는 기갈입니다. 이런 기갈은 좋은 기갈이에요. 더 나를 영적으로 성장시키고 그 갈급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막 뛰어다니는 거죠. 그래서 먼 곳이라 할지라도 가서 말씀을 막 들으려고 하고, 또 시간도 안 되지만은 와서 기도하려고 하고, 또 예배 드리려고 하고 충성하려고 하는 그런 간절한 사모함에서 생기는 기갈이, 기갈입니다. 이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 사람들이 드는 기갈은 다릅니다. 처음에 배고프고 목마른 단계가 지나면 그냥 육의 사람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나도 옛날에 그렇게 신앙생활 다 해봤어 하는 것으로 끝, 끝입니다. 그러다가 점점 자기가 기갈 든 것조차도 느끼지 못하고 그럴 때 바로 이제 육의 사람으로 완전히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갈을 느낄 때 빨리 그것을 채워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채우지 못하고 점점 점점 미루다 보면은 결국은 나도 과거에 그런 신앙생활을 했었어 라고 하는 과거의 이야기만 남고 지금은 완전히 영적으로 죽는 육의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조금만 이런 기갈의 현상이 드러날 때 빨리 우리는 영적으로 채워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빨리 민감하게 반응하고 빨리 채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이고 영감이 있는 사람이고 또 영역이 있는 사람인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항상 이런 기갈이 올 때 빨리 알아차리고 그 영적인 기갈을 빨리 예수의 생명으로 채워야 됩니다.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한 없이 퍼주어도 남는 것이 예수의 은혜입니다. 먼저 내가 영적으로 기갈 들지 않아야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감화와 감동, 전능하신 능력이 샘솟듯해서 남에게 주고 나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도도 바로 이렇게 은혜가 넘치니까 가능한 거예요. 나도 겨우 영혼이 그냥 뭐 사나 죽느냐 이런 상태인데 어떻게 남에게 전하겠냐고요. 겨우 예배 와서 신앙생활 겨우 유지하고 있는데 남들에게 전도할 수 있는 마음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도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먼저 내가 이 은혜가 풍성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한시도 기갈들지 않도록 항상 나를 충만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아멘. 예수의 피가 아무리 넘쳐도 회개치 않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기갈이 있을 뿐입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아무리 은혜가 있어도 회개치 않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기갈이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내가 회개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그 상태가 계속 기갈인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똑같은 자리에 앉아 있다 하더라도 누군가는 지금 영적인 기갈 상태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있는 자에게 더 주고 없는 자에게는 빼앗는다라고 이 말씀도 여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 받는 사람들은 매일 더 큰 은혜를 받아요. 근데 똑같은 환경에 있으면서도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지 못하고 오히려 영적으로 점점 침체되어가는 그런 현상들이 보인다는 겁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의 피로 회개하여 영적 기갈이 없도록 나를 늘 충만하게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물두멍에 있는 물두멍에다가 물을 계속 채워놓으라, 그런 의미가 바로 우리 안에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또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로 늘 채워놔서 더 이상 다른 게 들어갈 수 없을 만큼 그런 상태를 만들어 놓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도 바로 그거예요. 물이 가득 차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다른 게 들어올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으로 성령의 역사로 예수의 생명으로 다 채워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다른 게 들어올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채워놓지 않으면 어때요? 거기에서 항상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안에 영적 기갈이 없도록 나를 늘 충만하게 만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